자, 여러분 오 다시 일 번, 예, 팔월 일일에 보면 전액 비용으로 회계 처리된 보험료 일 년분을 어, 차기, 단기분과 차기분을 월 단위로 계산한다. 여러분 일 년치를 보험료를 냈는데 전부 다 비용으로 처리했죠? 그러면 내년에 먼저 지급한 것은 비용이 아니다라고 적어놓으세요. 내년 거는 올해 비용이 아니다. 내년 거는 올해 비용이 아니다. 내년 거는 올해의 비용이 아니다지요. 그러면 내년 거는 몇 개월치가 내년 거예요? 묻는 말에 대답도 안 해, 이제. 그렇지. 내년에 해당되는 건 칠월 말까지 칠 개월치를 먼저 지급한 거잖아. 맞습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칠 개월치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가 제조 부분이 있고 관리 부분이 있어서 헷갈려요. 그러면 따로따로 분개를 한번 해보자, 우리. 그러면 백팔십만 원, 제조가 오백 번대 공장이거든. 그러면 백팔십만 원 계산기 갖다 놓고 곱하기. 자, 어, 지금 몇 개월이라 그랬어? 먼저 지급한 게 칠 개월이라 그랬죠? 자, 십이분의 칠이라고 써보세요. 십이분의 칠. 그러면 내년에 해당되는 게 나오지요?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됩니까? 계산기로 두들겨 보세요. 자, 봅니다. 백팔십만 원 곱하기 칠 나누기 십이 얼마 나와? 백오만 원이 나와요. 그러면 요걸 우리가 요거 하나만 있다고 생각해보자. 그러면 요 분개를 어떻게 합니까? 차변에 먼저 지급했다. 그 이름을 뭐라고 불러? 선급 비용 백오만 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대변에 다 같이 비용의 이름 뭐가 와? 보험료 백오만 원 요렇게 하는 거. 요것은 공장이니까 오백 번대 보험료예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요거 우리가 제조 부분 요거 하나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요거 하나만 있다 생각하고 다 같이 분개를 적어볼게요. 자, 한번 해봅시다. 차변에 선급 비용, 선급 비용, 그리고 얼마라고? 백오만 원. 그리고 대변에는 보험료 보험료 얼마? 오백 번대야, 오백 번대. 보험료 백오만 원. 이제 여기까지는 이해됐잖아, 그치? 이제 관리 부분 할 거야, 관리 부분. 관리 부분은 백오십육만 원이에요. 이 부분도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다 할 거예요. 다 같이 관리라고 써볼게요. 백오십육만 원 이렇게 하고 똑같이 칠 개월을 먼저 지급한 건 똑같잖아. 십이분의 칠 한번 해봅니다. 계산기로 직접 해보세요. 백오십육만 원 곱하기 칠 나누기 십이 하면 구십일만 원 나오나요? 구십일만 원이라고 써보세요. 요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먼저 지급했다. 다같이 무슨 비용? 선급비용 구십일만 원. 어디다 갖다 하는 거냐? 밑에다 해야지. 여기다가 구십일만 원 이렇게 하는 거지요. 대변에는 보험료인데 여기에 보험료는 얼마? 팔십, 아, 팔백 번대. 맞습니까? 자, 요거 할까요? 요거 관리 부분 요거 요거 입력하자. 자, 그러면 입력을 해볼 건데요. 자, 봅시다. 차변에, 차변에 다 같이 무슨 비용? 선급 비용 그대로 입력합니다. 얼마? 구십일만 원. 대변에 보험료, 보험료 팔백 번대로 해야 되는 거 맞습니까? 이렇게 해서 구십일만 원. 이렇게 해도 맞아요, 여러분. 따로 따로 해도 맞는 거라고요. 여기까지 따라왔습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답안지도 안 돼 있고 내가 설명도 이렇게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질문이 나왔으니까 어려워하니까는 지금 요걸 다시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건데, 분개를 이렇게 차변에 요거 오백 번대 선급비용, 요거 팔백 번대 요거 사무실 거 이렇게 따로따로 분개를 하는데, 봐보세요. 요렇게 분, 요렇게 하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한 방에 끝내자 이런 얘기지. 자, 어떻게 분개를 해야 되느냐? 자, 차변의 선급비용은 코드 번호가 똑같아요. 차변의 선급비용은. 맞습니까? 대변을 코드 번호가 똑같다면 구분할 필요가 없지. 그런데 대변에 여러분 보험료 코드 번호가 다르잖아. 맞아요? 오백 번대는 얼마고? 백오만 원이고, 그 다음에 또 보험료 팔백 번대는 얼마고? 구십일만 원. 맞습니까? 그래서 요 두 개를 더한 금액을 선급비용은 코드 번호가 같기 때문에 구분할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지. 알았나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답안지대로 이제 입력을 한번 연습해 봅시다. 또 여러분 이렇게 따로따로 해도 되고, 우리는 답안지대로 여러분 구분할 필요가 없잖아. 요 답안지 요거 두 개를 더해서 해놨잖아. 그치요?
요거 그대로 입력을 해봅시다. 자, 금액을 구했으면 여러분 이럴 때에는 차변을 하는 것보다도 대변을 먼저 입력하는 게 좋아. 대변에 오백 번대 요거, 오백 번대 요거, 요거 보험료, 보험료라고 치고요. 오백이십일 번을 선택합니다. 보험료 백오만 원. 그리고 또 대변에 팔백 번대 보험료를 해야 되겠지요. 팔백이십일 번을 찾아가서 보험료가 얼마? 구십일만 원. 선급비용은 코드번호가 똑같잖아. 한 방에 해결해도 된다는 거지. 차변의 선급비용 이렇게 말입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대변 두 개를 더해서 합계가 나오게 됩니다. 됐습니까? 자, 요걸 이해를, 이해를 돕고자 내가 이렇게 따로따로 해본 거예요. 따로따로 해도 틀린 거 아니야, 여러분. 따로따로 해도 맞다고 해줘요. 알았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따로따로 할 필요가 없겠지? 아시겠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됐습니까? 질문하신 분, 요거 이해 갔습니까? 오케이. 됐습니다.